일본 소비자 물가가 국제 원자재 및 에너지 가격 상승과 엔화 약세 영향으로 41년 만에 가장 많이 올랐습니다. 일본 총무성이 20일 발표한 지난해 12월 소비자 물가지수는 전년 동기 대비 4% 올랐습니다. 일본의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4%대를 기록한 것은 1981년 12월 이후 41년 만입니다. 월 단위로 보면 지난해 1부터 3월 1% 미만에서 우크라이나 사태 영향이 본격화한 4부터 8월에 2%대로 올라선 뒤 9, 11월에는 3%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소비세 증세 영향을 제외하면 지난해 일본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1991년 이후 31년 만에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일본은행은 최근 회의에서 저금리 노선을 변경하지 않기로 결정했는데요. 일본의 주요 기업들은 40%의 높은 임금 인상률을 제시하거나 인플레이션 수당을 지급하는 등 회사 차원에서 임금 인상으로 고물가 대응에 나서고 있습니다. 미쓰비시 자동차는 급격한 물가 상승을 고려해 지난달 특별지원금으로 1인당 최대 10만 엔 약 96만 원을 지급했고 관리직을 제외하고 정규직과 비정규직 1만 4천여 명에게 총 13억 엔을 줬습니다. 식품회사인 갯민식품도 지난해 여름에 이어 지난달 가족 숫자에 비례해 생활지원 일시금을 지급했으며 시장조사 회사 오리콘은 인플레이션 특별수당을 신설해 지난해 10월부터 월급에 1만 엔을 더해 지급하고 있습니다. 일본 유니클로의 모기업 패스트리테일링도 연초 일본 내 정규직 전원에 40% 연봉 인상을 발표했습니다. 유니클로를 운영하는 패스트리테일링 화스토리는 오는 3월부터 화스토리 본사와 유니클로에서 일하는 일본 직원 8,400여 명의 연봉을 최대 40%까지 인상하기로 했습니다. 일본 정부 차원에서도 임금 상승을 장려합니다. 수십 년간 디플레이 늪에 빠졌던 터라 임금을 올리면서 국내 소비를 확대하고 기업 매출도 늘어나는 선순환 경제를 만들겠다는 취지입니다. 일본 최대 기업단체인 일본경제단체연합회 게이단렌도 전날 올해 춘투 노동조합들의 봄철 임금 인상 투쟁에 앞서 사용자 측의 협상 방침을 보여주는 경영노동정책 특별위원회 보고를 발표하면서 최근의 에너지 원자재 가격 상승과 엔화 약세가 노동자들의 생활에 미치는 영향이 우려되며 임금 인상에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기업의 사회적 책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 같은 행보는 최근 심화된 일본의 인플레이션 고충을 반영한 것입니다. 고물가 영향으로 일본 노동자들의 실질임금 물가 상승을 반영한 임금은 위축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임금 인상으로 일본이 디플레이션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현재로서는 불가능합니다. 미국, 유럽 등 다른 국가에서는 기업들이 원자재 가격 상승 비용을 소비자에게 전가합니다. 반면 일본 기업들은 가격 인상으로 인한 소비자와 대중의 반발을 두려워해 쉽사리 소매 가격 인상에 나서지 못합니다. 또 수십 년간 제자리인 임금에 익숙한 직원들도 임금 인상을 요구하려 들지 않습니다. 자신들의 임금 인상 요구가 또 다른 물가 상승으로 이어질 것을 우려하기 때문입니다. 일본 기업들로서는 수입 원자재 비용이 늘어도 소매 가격을 함부로 인상할 수 없고 결국 그들은 임금 비용을 줄이는 쪽으로 반응해 궁극적으로 인플레이션 압력이 아닌 디플레이션을 야기합니다. 이는 일본 중앙은행과 많은 경제학자들이 인플레이션이 일시적이라고 확신하고 완화적 통화정책을 고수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 때문에 기시다 후미오 일본 총리는 1월 4일 신년 기자회견에서 임금이 매년 늘어나는 구조를 만들겠다라며 재계가 물가 상승분을 뛰어넘는 임금 인상을 실현해 달라고 당부합니다. 정부가 민간 영역인 노사의 임금 협상에 개입하는 것이 부적절하다는 지적에도 기시다 총리가 총대를 메고 임금 인상에 나서는 것입니다. 그러나 NHK 방송이 11일 발표한 여론조사 70일 실시 결과에 따르면 임금이 크게 오를 것이라고 기대한 응답은 단 2%입니다. 어느 정도 오를 것이라는 답변도 25%입니다. 반면 별로 오르지 않을 것 53%, 전혀 오르지 않을 것 13% 등 부정적인 응답이 69%에 달합니다. 아사히 신문은 지난해 12월 일본 주요 100개 기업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를 통해 물가 상승으로 원재료 가격이 너무 오른 탓에 임금까지 올리면 제품 가격 상승으로 모두 흡수하기 어렵다고 답한 기업이 절반이 넘었다라고 답했습니다. 소비자는 가격 인상에 민감하기 때문에 섣불리 제품 가격을 올리면 소비 감소가 나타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일본은 지난 30년간 저물가를 유지해왔기에 소비자의 저항이 매우 크고 경제의 열쇠를 쥐고 있는 개인 소비가 정체될 것이라는 불안감이 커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아베 정권도 매년 3% 이상의 임금 인상을 요구해왔습니다. 그러나 기업들의 충분한 대책을 제시하지 못해 목표 달성에 실패했고 기시다 총리도 이를 되풀이할 것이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도쿄의 시장 상인은 NHK와의 인터뷰에서 제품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만 일본 사회의 고령화로 인해 연금만으로 어렵게 생활하는 손님이 많기 때문에 최대한 가격 인상을 자제하려고 한달라고 고충을 토로했습니다. 현재까지 일본 정부의 임금 인상은 높지만 오히려 임금 인상의 영향으로 물가가 오르면서 소비만 위축되고 일본의 경기 침체만 앞당길 것이라는 분석이 지배적인 이유입니다.